세련된 디자인의 동풍소콘 C35 밴 5인승 모델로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이 돋보입니다. 2019년 6월 등록된 19년형 차량으로 1인 소유이며 완전 무사고 상태입니다. 휠과 타이어는 마모가 적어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이 우수합니다. 엔진룸은 잘 관리되어 있어 시동과 주행 성능이 우수합니다. 실내 전면은 넓고 쾌적하여 업무와 일상 모두에 적합합니다. 주행거리는 18,800km로 실주행거리임을 보증합니다. 수동 변속기는 직관적인 조작감과 연비 효율이 뛰어나 경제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앞좌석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도어 트림은 손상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핸들은 마모가 적고 그립감이 좋습니다. 센터 fascia는 심플하고 실용적인 구성으로 조작이 편리합니다. ABS와 TCS, ESC 등 주행 안전을 위한 핵심 안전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과 후방을 모두 녹화하는 양방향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4개의 도어 모두 개폐 상태가 부드럽고 힌지와 도어 고무 몰딩이 양호합니다. 듀얼 에어백으로 운전자와 동승자의 안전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트렁크와 하부는 깨끗하며 적재 공간이 넉넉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성능 기록부상 튜닝 침수와 재렌트 이력 없고 미세 누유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뢰와 가치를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친절한 지윤 씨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며 지금 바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